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여러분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믿음이란 기다림과 인내입니다. 믿음만큼 기다릴 수 있으며 기다린 만큼 믿음이 성숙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극히 높은
지금 듣고 계신 찬양은 시와 그림의 여호와의 유월절입니다.
나 지성소 들어가
찬양과 함께 오늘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바울이 배를 타고 가이사랴에서 로마로 향합니다. 로마를 향한 여행이 아닌 로마 시민이었던 바울을 재판하기 위해 로마로 압송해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뱃길이 수월하지 않습니다. 지중해 가을 풍랑은 오랜 경험의 뱃사람들도 힘들어하는데 바울이 탄 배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고 항해를 계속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유라굴로라는 동북쪽에서 거세게 불어오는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가지고 있던 물건들을 다 바다에 버렸어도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갈 수 없고 거친 바람길에 이리저리 배는 휩쓸려 갑니다. 집채만한 풍랑은 배 안에 있는 모든 이를 겁에 질리게 하였고 살 수 있을까 하는 극도의 불안감으로 사람들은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 날 동안에 해는 보이지 않고 풍랑은 그대로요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습니다. 그때 그 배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배에 대해서 잘 아는 선장도 아니요 바다 위에서 잔뼈가 굵은 선원도 아닙니다. 한 사람 바울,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였던 바울은 위기와 위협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드렸고 기도 중에 주님이 주신 말씀을 두려워 떨고 있던 이들에게 전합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는 안심하십시오. 배만 다칠 뿐 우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을 것입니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울도 풍랑 속에 있었고 목숨이 경각에 달린 그 위기에 불안하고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고 그 믿음으로 드린 기도 가운데 평강을 얻습니다. 안심하라, 두려워 말아라. 너희의 생명은 지켜주리라. 기도드림이 힘이 됩니다. 기도는 곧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지켜주시고 슬프고 아픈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방향을 잃은 초점 없는 눈동자를 빛나게 하시고 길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많이 염려되십니까? 힘들고 염려가 되시나요? 주님을 만나는 소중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 바랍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나이다 말씀해 주옵소서. 주님께 마음만 드리면 우리의 모든 일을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풍랑이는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이지만 함께 하시는 주님과 더불어 복되고 힘찬 하루 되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주님께 드리는 기도로 해가 뜨지 않고 주님께 드리는 기도로 풍랑이 가라앉지 않지만 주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에 주신 위로와 돌봄의 음성으로 인해 우리는 떨지 않고 안심하게 되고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습니다. 주님께 깊게 뿌리 내린 진실함으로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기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겠습니다. 잔잔했던 바다가 풍랑으로 인해 거칠게 변하는 것처럼 주님, 저희의 삶도 그와 같이 요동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주 작은 일에도 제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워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조급해져서 어찌할 바 몰랐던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늘 함께해 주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자유함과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의 백성으로 시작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말씀의 지혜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